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TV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초지대교에서 아주 가까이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 하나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깨끗하게 지어진 신축 전원주택이고요. 주인분이 심혈을 기울여서 지었기 때문에 튼튼하게 지었고요. 그 다음에 재료도 싸구려 아니고 좋은 걸로 선별해서 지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주택입니다. 자, 일단 위치부터 살펴보시면은 초지대교에서 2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여기서 초지대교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차량으로 2분이면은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있기 때문에 아마 초지대교 건너서 가장 가까운 곳 중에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땅 모양도 완전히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도로 지분이 없는 100% 알짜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방향도 지금 이 상태에서 주택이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바라다 보면서 정남향으로 지어진 따뜻하고 환한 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도로 없이 본토지 100평이고요. 대지가 100평이고 건축 면적이 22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생긴 토지 위에 완전 정남향으로 지어진 초지대교 인근에 자리 잡은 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경계 라인 따라서 이렇게 싹 다 둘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토지 경계를 정확하게 보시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주변에 깨끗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전원생활 즐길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남쪽 방향이고요. 그리고 도로에서 여기는 주차 공간으로 만들어 놓은 곳이고, 조금 다 이렇게 낮지 않게 보강토 한 두 장 정도 높여서 지었기 때문에 습하지 않고요. 그리고 땅이 보시는 것처럼 100평 전체를 다 사용할 수 있게끔 잘 가꿔져 있습니다. 자, 야외 수도도 설치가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뒤쪽으로 텃밭 공간도 이렇게 충분히 쓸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보시면 튼튼하게 지었던 거 볼 수 있고, 그리고 겉에다가 이렇게 벽돌을 다 둘렀기 때문에 단열하고 보온에 신경을 썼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 뒤쪽 공간도 창고로도 추가적으로 이 공간이죠. 창고로 뭐 적재 같은 거 하실 수 있게끔 추가적으로 여유 있는 공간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아마 준공을 내고 나서 이 뒷부분에다가 이제 보일러 설치할 수 있게, 보일러랑 야외 세탁기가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을 추가적으로 마련을 하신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 부분도 서비스 면적으로 추가될 수 있는 그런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데가 정남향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제는 앞에 현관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신축이기 때문에 모든 제품들이 새 제품으로 깨끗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라고 보실 수 있고요. 앞에서 거실 공간에서 보이는 전망도 좋고 위쪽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LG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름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어컨 설치, 여름에 시원하죠? 여름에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어컨 설치가 되어져 있고, 이쪽이 정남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막히는 게 없이 탁 트여져 있다는 것이 해당 주택의 장점, 초지대교에서 가깝다는 게 장점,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은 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이 이제 화장실 들어온 입구 쪽에 거실용 화장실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깨끗하고 널찍하게 잘 설치가 되어져 있죠. 꼼꼼하게 다 설치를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식탁까지 되어져 있고 바로 옆쪽에 안방 공간이고요. 여기도 내부 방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거 세세한 것까지 다 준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이 두 개인데 화장실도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도 두 군데 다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화장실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방이 두 개인데 화장실 두 개, 붙박이장도 두 개, 남향으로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는 주택이라고 보실 수 있고, 요게 옆쪽에 작은 방입니다. 옆쪽에 작은 방도 보시다시피 붙박이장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붙박이장이 방마다 설치가 되어져 있는 신축 전원주택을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다 살펴봐 드렸고요. 해당 주택이 2억 4천만 원에 매매를 진행합니다. 2억 4천만 원이고 초지대교에서 가까운 그런 신축 전원주택이고요. 첫 입주하시는 겁니다. 신축이고 대지가 100평이고 건물이 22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남향으로 굉장히 밝은 해당 주택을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초지대교 인근에 자리하고 있다는 장점을 가진 주택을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해당 주택 관심 있거나 보실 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